야, 이렇게 되면은 또 계속 원점으로 돌아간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딱 정해야 돼. 은색을 리스트에 포함시킬 건가 말 건가만 봐야 돼. 다른 차로 보면 안 돼. 제외하시죠.
어?
제외.
가자, 얘들아. 가자.
이거 브레이크 밟는 거 봐.
<laughs> 아, 들어가자.
아니 오늘은 촬영 안 하실 것처럼 하시더니.
내가? 내가 그랬어? 차를 빼시오. 출발해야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날씨 너무 좋고요. 이 좋은 날, 이 날씨 좋은 날, 아, 이렇게 좋은 날 어디 가야 됩니까? <laughs> 오. 자, 오늘 저희는 차를 사러 갑니다. 차를 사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프로입니다.
아, 댓글에다가 누가 달았어.
뭐라고요?
박프로 왜 박프로니?
저도 몰라요.
그리고 내가 박프로라고 별명 지어줬어요. 그냥 일 잘한다고.
저도 몰라요.
어.
어느 날 그렇게 부르시더라고요.
이야, 오늘 지금 이 차를 한 대 보러 가는데 오릭스 캐피탈에서 전화가 왜 와.
저 알선 딜러거든요.
아, 고속도로는 휴게소지.
저는 기름 넣으러 오는.
어, 배고파. 맛있겠다. 천안 명물 호두과자가 왜 여기서 팔아?
먼저 내리세요. 빨리.
용인 가는 와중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일단 만남의 광장에 왔습니다. 또 고속도로는 휴게소 아니겠습니까? 역시 야, 뭘 시키려거든 좀 먹이면서 시키라고. 뭐 굶겨가면서 이렇게 시키면 어떡해. 아, 배고파. 자, 일단 저희는 좀 여기서 먹을 것 좀 먹고 뭐 주전부리 좀 하고. 아유, 차 좋네. 오, 블루야? 어, 좋아요. 날씨도 좋고. 뭐 이런 간단한 거 먹어?
네, 드시죠. 심플한 거.
뭐 핫도그나 소시지라도.
어. 어우, 뭔 마약 핫도그. 나는 이거랑 이거. 찹쌀 팥도넛 하나랑요. 어.
고객님, 제 계산하는 거 이용.
아이고. 아, 키오스크네. 겁나 뿌려야지. 야, 또 요 맛 아니겠습니까? 아, 맛있겠다. 마약 핫도그, 소떡소떡, 일반 핫도그. 야, 시장이 반찬이다, 야.
맛이 없어요, 이거.
네가 덜 배가 고프구나.
아니, 배고픈데 맛이 없어요.
그냥 먹어.
예산 촌놈이라 그래요.
응. 자, 여러분, 10분의 휴식이 생명을 지킵니다. Спасибо.
아, 여기 거기구나. 언덕배기에 있는 거, 올라가 갖고 있는 거. 나 예전에 292 M3 샀던 데가 여기야. 내 차 사러 오토허브 가자.
내리십시오.
좋아?
네?
좋아?
떨립니다.
이거 입으면 안 돼요.
네?
이런 거 프라다 입고 있으면은 쟤네들이 안 깎아줘요.
네.
이런 바람막이 입고 다니는데 누가 깎아줘?
입고, 그럼.
반팔 티 하나 입고 가야 돼.
그럼.
아니, 그냥 접어서 그냥 대충 걸치고 그냥 검은색 바람막이 같은 거 입었다.
그렇지. 야, 이거 뭐 아주 그냥 나 돈 많습니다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냥
가장 바른 자세. 차를 사러 오는, 딱 지금 밤매다 온 것 같은. 그렇지. 저런 장갑,
저거는
목장갑. 아, 좋다.
아니, 밤매다 온 목장이에요?
어?
이거 밤매다 온 목장이에요?
아주 그냥 중고차를 사러 오는 가장 바른 예지 이게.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우린 언제 사러 오니?
대교요?
어, 재규어 사러 와야 되는데.
아, 저기요. 사면 잔악한데.
아. <laughs> 다들 각오 한마디씩 해봐. 아, 차가 괜찮아야 될 건데.
그니까요. 차가 괜찮으면 바로 밥 먹으러 가는 거고.
차가 괜찮으면은 갈비 먹는 거고, 차가 안 괜찮으면 김밥 천국. <laughs> 아, 저기다.
동호회 활동하세요?
아니에요. 저희 그냥 같이 친한 분들인데.
네. 랜드로버 타시는 것 같은데 다.
아니에요.
네.
저만 탑니다.
우, 자동차 매매상이다.
차는 역시
너무 좋아. 중고차 냄새.
이 차 봤던 것 같은데 6118.
신난다. 저거야? 저건가 보네, 저거. 아, 깨끗하네. 오, 실내도 깨끗해. 오, 그래도 뭐 타이어 뭐 미쉐린 껴놨네. 스노우 타이어.
누유 냄새가 납니다. 디젤 차는 있잖아요. 눈으로 안 보고 냄새 맡아봐도 알아요. 오일에서 매연 냄새가 같이 나오거든요.
이거 뭐 박프로 차보다 더 좋아 보이는데?
의외로 차 살 때 꼭 봐야 되는 게 오디오. 차 사서 집에 가야지 하고 오디오 틀었는데 스피커가 어디 안 나와. 이런 경우 은근히 많이 있어요. 잘 나오네요.
결정?
네. 차 앞뒤로 움직여 볼게요.
어.
Lower arm 나갔네. Lower arm 양쪽 다 나갔어.
아.
앞바퀴.
Lower arm에서 똑똑 소리 나네.
하고 통통.
밖에서도 소리 나. 이제 차는 다 봤으니까 이제 딜러님이랑 얘기하고 서둘러.
배고파요.
서둘러. Go go. 자, 우리 도착한 지 얼마나 됐어? 30분 만에 끝내야 되는데. 커피 한 잔 줘봐.
종이컵 해서 그쪽에 누르시면 원두 나와요.
맥심이라서 좀.
응. 커피는 맥심이지.
그거 하나 빼고는
고마워.
아, 네네. 제가 민증상 주소지랑 1번 주소지랑 다르거든요. 네네.
선생님, 차량 가격이 얼마? 선생님, 가격을 좀 잘 좀 주세요. 시원하게 구입해서 가는데.
뭐 노아다이나 이런 거 제가 탔을 때는 소리 안 나는데 아까 뭐 오락내락 테스트 하시고 나서 뭐 어떤 소리가 났으니까 뭐 전문가분 계시니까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릴 건 아니고요.
네네.
그거 됐든 노아다이는 소모성이라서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의무 규정은 없고 하지만 그냥 뒤에 다 빼드리고 그냥 그렇게 하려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본인 아닌 주변 분들한테 여쭤봐야 되겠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차를 구입하고 차로 가고 있습니다. 아, 좋네.
엔카 진단 스티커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뒤에 luggage 시트는 안 쓴 거예요.
아, 내가 아니구나. 네가 운전해야지.
아, 네네.
사장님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시고요.
어우, 잘 어울리는데.
<laughs> 지금 203 타다 이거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아, 이 W203이 더 잘 어울려. 어? 좋다, 야. 박프로 차보다 상태 훨씬 좋아 보인다, 야.
아, 왜 자꾸 웃음이 나지?
<laughs> 당연히 웃음이 나지. 웃음이 안 나오면 이상한 거지. 겁나 축하한다, 진짜.
감사합니다.
야, 그래, 박프로가 와가지고야 해주니까
저 명진샷.
다행이다, 진짜. 어떻게 기념사진 한번 찍어야지. 어? 기념사진 한번 안 찍어?
아, 부끄러워요.
<laughs> 와, 야, 새 차다, 새 차. 검은 차는 광빨이야.
이건 뭐야? <laughs> 야, 무슨 MI6냐, MI6? 와, 진짜 너무 웃기잖아. 쌍둥이 차가 있어.
아니, 이리로 와보세요. 남바도 비슷해. 6391, 6393.
와, 대박. 밥은 언제 먹어요?
가야죠 이제.
지금 밥이 들어가시겠습니까? 지금 이 찬란한 이 상황에?
그지?
<laughs> 고기는 들어가요.
밥은 안 들어가는데 우선 그래도 먹으면 먹어야죠.
자, 지금 중고차 매매 시장에서 나와서 자, 가보겠습니다. 느낌이 있잖아요. 제가 집에 있는 디스커버리 5랑은 주행 질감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얘는 좀 뭐라 그럴까? 좀 하드한 느낌이고, D5 같은 경우는 좀 소프트하다? 뭐 지바겐이랑은 말할 것도 없고요. 지바겐보다는 훨씬 더 소프트하고, 이거 무슨 승용차 탄 것 같고, 지금 나오는 디스커버리랑은 조금 감성 자체가 확실히 예전 감성을 좀 많이 가지고 있다. 아, 운전하기 무지하게 편하네 이거. 아, 승용차 탄 것 같아.
좋아요. 되게 편해요.
역시 서스펜션은 S클래스 부럽지 않다. 아, 그리고 참 무지하게 잘 나간다. 야, 이렇게 부드럽게 나간다고? 야, 디스커버리 흰색이다, 흰색. <laughs> 야, 디스커버리만 타니까 디스커버리만 보이는구나. 수원에 왔으면은 갈비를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수원에서 아주 굉장히 유명한 갈비집에 왔습니다. 아, 잘 타봤습니다. 밥이나 사주세요.
맛있는 거 드시러 가시죠.
자, 갈비집에 왔으면 빨리 갈비 먹으러 가자.
네, 가시죠. 식사부터 하시죠.
가자. 약간 좀 TGI 프라이데이 들어가는 느낌인데 이거? 어?
이거 TGIF 하다가 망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 같은데 이거? 느낌이 어우.
나 이런 데 부담스러워.
어우. 오, 피바. 이것은 치킨인가 갈비인가? 그거 아니야? 수원 왕갈비?
통닭.
아, 수원 왕갈비 통닭. 여긴 수원 그냥 왕갈비. 육회 비빔밥까지 해치웠습니다.
타도 되겠다. 타이어 팔아서 웨더텍. 웨더텍이요?
정말 잘 먹었어요.
맛있게 드셨습니다.
그래. 아유, 내가 차 사러 왔는지 고기 먹으러 왔는지 모르겠다, 야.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가자 이제. 오늘의 기나긴 하루를 이렇게 마감하나요? 아, 정말 지금 몇 시야?
8시 31분, 아까 전에 1시에 제가 출발을 했는데 지금 이제 수원에서 차를 사서 돌아왔습니다. 오늘 진짜 빡셌다. 내 스파크.
이 차는 언제 보내요?
<laughs> 내 스파크. 잘 있었어? 나 왔어? 아, 이쁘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까메리카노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다들 고생했어. 오늘 한 일, 자, 디스커버리 4를 사왔습니다. 누가? W203 차주가. 와, 저랑 이거 맨 처음에 사러 갔을 때가 벌써 한 5개월 전이에요. 5개월 만에 또 기출을 했습니다. 아, 정말 이런 차쟁이의 삶에 제가 빠뜨리게 만들어서 아주 정말 흐뭇하고 뿌듯합니다. 나왔어요. 아유, 인사하세요. 자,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커피 마시자. 나는 간다.
네, 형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다. 마크리 엔진 스타트.